네, 안녕하세요. 네, 집하는 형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 나와 있습니다. 서해선 원종역까지 도보 5분 더 걸리는 역세권 현장이고요. 포룸 현장인데도요, 전액 대출 나오는 무입주 현장입니다. 역세권이면서 포룸 찾는 분들 당장 현금이 없으셔도 되는 현장입니다. 14층 건물의 50세대 현장이고요. 그럼 전실 현관부터 만나보겠습니다. 전실 현관입니다. 오른쪽에 키 큰 장으로 총 3칸 잘 들어가 있고요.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또 팬트리 룸이 또 깊숙하게 신발장 넉넉하죠. 큰 짐 같은 건 뭐 골프 가방 이런 거 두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3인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. 안쪽 들어오시죠. 자, 제가 촬영할 구조는 일반 포룸입니다. 바닥은 헤링본 강마루 좀 해놓은 일반 포룸이고요. 가변형 포룸도 있어요. 화이트 톤으로 바닥까지 되어 있는 구조도 있으니까 여러 타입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실 사이즈가 4030 나오는 거실 사이즈입니다. 가시거리가 웬만큼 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소파는 4인에서 6인까지 들어갔고 예상되고요. 실크 벽지 마감 처리 잘 해놨습니다. TV art wall 자리도 실크 벽지 화이트는 잘 해놨고 뭐 대형 TV 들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포인트 조명 또한 잘 해놨네요. 자, 천장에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우드톤은 또 실링팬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라인 조명부터 해서 사각 또 라인 조명까지 이중으로 좀 해놨습니다. 자, 반대편 가실게요. 네, 주방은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으로 잘 해놨죠. 거의 보편적인 주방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의자만 두시면 딱 4인까지 적당하게 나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. 요리하실 때는 3구 가스 쿡탑, 또 1구 전기 쿡탑까지 또 추가로 좀 해놨습니다. 그리고 곳곳에 콘센트 있고요. 폴리싱 타일로 마감 처리 잘 해놨습니다. 자, 냉장고 자리는 3단 냉장고 당연히 들어가고요. 자, 안방부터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네, 첫 번째 방이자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는 3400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, 여기는 이면창이다 보니까 너무나 개방감 너무나 좋습니다. 자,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. 핑크톤으로 좀 이쁘게 해놨네요. 사이즈도 굉장히 잘 빠져 있고요. 바쁘실 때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선반부터 수건장까지 이쁘게 화이트로 잘 들어가 있네요. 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사이즈는 3350 나와요. 그래서 안방 옆에 있다 보니까 넓은 드레스룸 좀 꾸미시면 어떨까 싶고요. 또는 어린 자녀 있는 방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방 가실게요. 네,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과 네 번째 방은 베란다랑 연결되어 있는 방이에요. 사이즈는 2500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다용도실 한번 볼게요. 다용도실이 네 번째 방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. 네, 잔짐 같은 거 보관할 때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지금 창문도 두 개나 잘 들어가 있고요. 사이즈도 괜찮게 잘 빠져 있습니다. 뒤쪽에도 화재 대피 공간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네 번째 방 가실게요.
네, 네 번째 방입니다. 네 번째 방은 2600 나와요. 세 번째 방이나 네 번째 방은 사이즈는 좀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까 방금 보셨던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, 메인 욕실 보실게요. 메인 욕실 사이즈 크게 잘 뺐습니다. 해바라기 샤워기 수전 깊숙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선반부터 수건장 골드 프레임으로 좀 곳곳에 포인트 주셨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가 또 세탁기 건조기를 둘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. 그래서 아까 통베란다에다 두지 마시고요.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선반 짜셔서 단진 같은 거 보관하시면 괜찮은 사이즈로 보입니다. 네, 이상으로 부천시 원종동 현장이었습니다. 서해선 원종역까지 도보 5분도 안 걸리는 역세권 현장이고요. 포룸 찾는 분들, 그리고 당장 현금이 없으셔도 내 집 마련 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인 것 같으니까요. 영상 번호 전화 주셔서 포룸 여러 타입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신 걸 추천해 드릴게요. 네, 고맙습니다.